윈, 이 그랑웨폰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?
우리 중 아무도 다루질 못하니 난처하군.
팔자!
큐이, 그랑웨폰을 그렇게 막 팔면 안 된다니까.
왜? 돈 많이 벌 수 있는데.
큐이, 네가 어떤 상자에 들어가 있다 치자. 그걸 누가 주워다 멋대로 팔았다면 기분이 좋을 것 같나?
그 돈 나 줄 거야?
예시가 잘못됐군. 나는 전에 스승님이 사용하지 못해 보관하고 있던 오래된 그랑 웨폰을 본 적이 있다.
골동품이면 더 비싸게 팔 수 있었을 텐데.
그리고 그 그랑 웨폰은 지금 내가 사용하고 있지.
윈이 사용할 수 있었어요?
그래, 우연히 내가 그 그랑 웨폰을 만졌을 때 그랑 소울이 깨어났지. 지금은 너희들처럼 둘도 없는 소중한 동료다. 내가 만일 그때 그 그랑 웨폰을 팔아버렸다면 만날 수 없었겠지.
그치만 저건 아무도 못 쓰잖아.
큐이, 기사는 우리만 있는 게 아니다.
응. 그러니까 그 기사한테 팔면 되지.
틀렸어요, 윈.